여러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상하지 않는 손해입니다.
군이입니다. 오늘의 할 컨텐츠는 남자 유튜, 남자 유튜버 월드컵을 시작하겠습니다.
보험설계의 사고, 폭발 또는 화재에 의한 손해, 지진으로 손해, 수리 손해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럼 let's go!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담보는 음주 무면허 보장되지 않습니다.
네, 태경님.
해지 환급금 예시입니다. 십 년 만기 해지 시점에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보장성 상품입니다.
이 두 분은 모르겠는데 둘 다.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랜덤 찍기, 랜덤 찍기. 네, 스팀보이 감, 축하합니다.
안녕.
일 등 비자님.
아, 감사합니다. 이게 비티비에 새로 나온 음악놀이죠?
네, 아이들의 통합적인 발달을 돕는 음악놀이 수업이에요.
이 두 분은 저도 모르겠는데 먹방 유튜버인 것 같습니다.
말을 아직 못하는 어린 아이들일수록 음악으로 교육하는 게 효과적이거든요.
모르는 사람이 아무것도 안 찍히는 거죠.
아, 그럼 제 노래 들어도
이 두 분도 모르겠습니다.
헬리 씨 노래도 좋지만 아이들의 발달 시기에 맞는 음악과 놀이가 다 따로 있어요.
어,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맞춰 오 단계로 구성된 통합교육 프로그램 플레이송스 홈.
또 일 등 비디오.
음악도 좋고 다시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아, 보경님.
이거 집에서 많은 아이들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즐기는 똑똑한 음악놀이 비티비 플레이송스 홈.
급시간. 아, 광자님.
Play bro, 에스케이 Broadband. 네? 악기를 줘요?
허팝님 갑니다.
역시 비티비.
올바른 손 씻기는 삼십 초 이상 비누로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기침할 땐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해주세요.
주소 모르겠는데요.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
아무 사람.
지역분별 진료소 및 의료기관 방문 시 해외여행력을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주소진님. 아, 꾹, 아, 꾹티비랑 좀 헷갈렸는데. 어, 흔한 남매.
국민 여러분의 실천과 참여가 지금 필요합니다.
흔한 남매람. 네, 도티님. 제가 좋아하는 샌드박스, 제 꿈이 샌드박스에 다니는 대장님이, 대장님이라고 하나? 어, 모르겠지만. 모르겠습니다. 아무거나 막 찍을까. 네. 보경. 보경님. 그 시간 발가락쌤님. 흔한 남매. 태경님. 도티님.
이어서 도티앤 정폴티비 파트 포가 방송됩니다.
일 등 미디어.
안녕하세요. 안녕.
누리벌 일 등 그냥 막 그냥 찍어봤습니다. 도티님.
발가락쌤, 보겸, 님, 아, 으띠님 죄송하지만 태경님으로 고르겠습니다. 남자유튜브 보겸님, 도티님, 오늘은 태경님이 탈락했죠? 도티님, 우승자는 도티님. 그럼 여러분들 안녕!